Life is pilgrim with coffee. 저희 브랜드 필그림 커피의 생각이고요. 한 사람의 영감을 깨우는 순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꿈을 이어주는 순간들에 필그림 커피가 함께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필그림 커피 순례자 이건두입니다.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궁금해요.
저희 필그림 커피는 2009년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된 브랜드인데요. 호주에서 만난 인연의 6명이 한국에 돌아와서 카페를 만들게 되었어요.
다 뭐 어떤 일들을,
작가도 계시고요, 작곡가도 계시고, 대학교 교수님도 계시고요, 사업을 하신 분도 계시고.
그 여섯 분이 다 다른 직업을 갖고 계시군요.
예, 다 달라요. <laughs>
아, 그러면서 같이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이 카페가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커피의 힘이 참 크다고 생각해요.
호주식 커피가 뭔가요?
일단 만드는 방법이 좀 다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추구하는 맛은 커피의 본연의 풍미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따뜻한 거를 먹을 때도 뜨겁게 먹지 않아요. 60도에서 65도. 그리고 이제 라떼 대신에 플랫 화이트를 만드는데 거품이 얇고 우유가 더 적게 들어가요.
라떼보다 좀 커피 맛이 더 강하겠네요.
강하다기보다는 되게 풍미 있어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laughs> 호주식 커피는 스페셜티 커피로만 취급을 하는데 스페셜티 원두는 각 고유의 맛이 정말 다양해요.
촌스러운 얻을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골목마다 개성 있는 커피들이 너무 많고 그 순간순간들을 경험하고 나서 정말 호주가 커피의 강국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탐험을 하게 됐죠.
필그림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항상 스페셜티로만 이제 뽑고요.
100% 스페셜티 원두를 쓰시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스페셜티만 100% 쓰면 너무 비싸지 않나요?
마진을 좀 적게 하더라도 저희는 정말 좋은 커피로 그 delight moment를 찾아주고 싶거든요.
커피 가격이 얼마죠?
스타벅스보단 싸죠? <laughs> 생각보다 많이 남지 않아요. 정말 오래 걸리는 작업이긴 한데 머신들 청소를 매일매일 하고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청소를 안 하면 거기 이제 커피 찌꺼기가 껴있는데 그게 공기랑 만나면 산패되거든요. 그러면 커피의 쓴맛이랑 비터 같은 안 좋은 맛이 많이 전해져 내려와요.
아,
그라인더랑 머신만 청소하는데 1시간이 걸리는데 저건 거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죠.
스페셜티 원두 쓰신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원두를 쓰시나요?
대외비라서 다 설명드릴 순 없지만 <laughs> 재밌는 건 그런 거예요. 생두라는 거는 농작물이라서 작황 상태에 따라 조금 조금씩 맛이 변하거든요. 똑같은 케냐 더블 A라고 하더라도 맛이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최고의 원두를 찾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바꾸죠. 비율도 바꾸기도 하고 아니면 로스팅 포인트를 바꾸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아, 아, 컵이 두 개네요. 아, 이제 호주식, 호주 느낌이 납니다, 지금. 호주에 온 기분입니다.
제일 인기 있는 메뉴는 뭔가요?
롱 블랙과 플랫 화이트, 그리고 이제 디저트로는 이것도 호주식 디저트인데 바나나 브레드, 바나나가 많이 들어가요. 달고 그 자체로도 맛있는데 커피랑 먹으면 커피의 맛을 극대화시켜준다는 장점도 있죠. 바나나 브레드는 호주 유기농 이제 돌밀가루, 맷돌로 직접 간 밀가루예요. 그 밀가루랑 버터도 호주 걸로 사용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호주.
저희가 다른 걸 해보려고 했는데 그 지역에서 나는 재료로 써야 확실히 그 맛을 재현해낼 수 있더라고요.
호주다! 여기 인테리어도 호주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저희는 이렇게 다 하나하나 그림, 그리고 호주에 있는 영상들, 저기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그리고 저희가 직접 보타닉 가든이라는 호주에 있는 곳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건 저희가 직접 찍어온 거예요. 이곳은 호주 천문대 언덕이라는 곳인데요. 정말 이곳에 가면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막 샘솟는 그런 곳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근데 혹시 호주는 가보셨어요?
아니요. 이곳이 호주니깐요. <laughs>
그렇죠. 약간? <laughs>
도시적으로도 좀 차이가 있나요? 커피 문화가?
꽤 차이가 있어요. 가장 커피를 잘하는 곳은 단연 이제 멜버른과 시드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호주는 이렇게 체인점들이 있는 게 아니라 개별 브랜드들인가요?
체인점이 스타벅스가 들어간 적이 있어요.
네.
근데 망해서 나왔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로컬 브랜드가 워낙 개성이 뛰어나고 맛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브랜드는 살아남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필그림 커피의 꿈, 뭔가 도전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모든 사람의 영감을 깨워주는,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공간이 되고 싶어요.